짜증과 분노, 질투, 기쁨 등 하루에도 수많은 감정들이 왔다가 갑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겨났다 사라지는 감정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이러한 감정과의 관계를 위해 명상과 마음챙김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앤디 퍼디컴은 파란 눈의 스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계기로 티베트 불교의 승려가 되었다가 지금은 환속하여 많은 이들에게 명상과 마음챙김에 대해 전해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의 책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에 나오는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물론 감정이 어느 극단으로 걷잡을 수 없이 치달을 때는 알아차리죠. 하지만 대개의 경우 감정은 무대 뒤에 머물며 삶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채색합니다. 또한 하나의 감정이 다른 감정으로 순식간에 변하는 일이 잦아서 그것들을 구별하거나 정의하는 일이 불가능해 보이기도 하죠. 행복을 느낀 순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감정이 언제 시작되었는지 기억하나요? 또 그 감정은 언제 사라졌나요? 화를 낸 순간은 어떠한가요? 분노를 유발한 상황이나 정황은 기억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화가 시작된 순간과 사라진 순간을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런 감정들이 갑자기 사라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감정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무엇이지만 우리는 감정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저 역시 화를 내면 몸에서 해로운 화학물질이 분비되고 혈압이 올라가니까 화내지 않는 게 좋다는 정도는 알고 있죠. 하지만 그 지식이 제가 화를 내는 것을 아예 차단하지는 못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긴장을 풀고 조금 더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 스트레스를 덜 느낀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으로 정신이 혼미할 때 그런 지식은 별로 소용이 없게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일상에서 실제로 경험하는 감정 사이의 괴리는 때로 이렇게 엄청나게 커 보일 수도 있습니다. 스승은 저에게 유쾌한 것이든 불쾌한 것이든 감정을 느끼지 않는 삶을 고려해 볼 것을 권하였습니다. 당신은 어떠한가요? 감정을 전혀 느끼지 않는 삶을 원하나요? 우리의 감정은 삶의 경험에 근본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감정에 휩싸일 때는 감정을 모조리 없앨 방법이 있기를 소원할지도 모르지만 그런 감정은 대개 금방 사라지죠.
명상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종종 감정을 모두 없애기 위해 애쓰거나 아니면 명상으로 인해 어떤 감정도 전혀 느낄 수 없는 모종의 냉담한 무채색 인간으로 변모할까봐 걱정합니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감정은 주변 환경과 상황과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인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그것의 직접적인 결과로 주변 환경과 상황, 사람들과 맺는 우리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죠. 감정은 우리와 세상 사이에 놓인 일종의 필터인 겁니다. 화가 날 때는 세상이 매우 위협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상황을 장애로, 타인을 적으로 인식하게 되죠. 그러나 행복할 때는 세상이 아주 우호적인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기회로, 똑같은 타인을 친구로 인식하는 거죠. 주변 세상이 그렇게 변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대한 우리의 경험이 근본적으로 달라진 겁니다. 감정이라는 필터 때문에 우리는 특정 시점에 주변 세상의 실제 모습과 다른 환상을 창출합니다. 하지만 감정에는 순간적인 경험과 보다 확고하게 뿌리내린 습관적인 경험을 구별하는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예컨대 순간적인 슬픔이나 행복의 경험과 몸에 밴 슬픔이나 행복의 경험으로 나눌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명상의 맥락에서는 이러한 면을 특성과 상태로 구별해서 다룹니다. 특성은 성격을 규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감정을 말합니다. 쾌활한 에이미라든지 침울한 마크 등이 그 예죠. 이 특성은 현재의 자신이 형성되는 데 영향을 미친 가정교육과 사회적 조건, 경험 등을 반영합니다. 특성은 마치 유전적 코드 일부로서 타고난 것 같다는 느낌을 주죠. 이 때문에 자신의 특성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잠시 시간을 갖고 당신의 특성은 어떠한지 숙고해 보세요. 삶에 대한 당신의 관점은 어떠한가요? 삶이 당신에게 호의적이라고 느끼나요? 아니면 가혹하다고 느끼나요? 인생이 즐겁게 느껴지나요? 아니면 고되게 느껴지나요? 사실 효과적인 명상을 하는데 삶에 대한 관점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구든 당연히 전자가 훨씬 바람직한 삶의 방식이라고 여길 겁니다. 당신의 친구들과 가족, 동료들은 어떠한가요? 극단적인 인생관을 지닌 사람을 떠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극단적으로 비관적인 사람은 매사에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죠. 복권 당첨이나 연애, 승진 등 그의 모든 좋은 일은 자신과 무관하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때로 크게 화를 내기도 하고 투덜거리거나 불평하면서 살아갑니다. 정반대로 과도하게 낙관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지나치게 쾌활해 보여 진심이 맞나 하는 의심이 드는 사람들 말입니다. 물론 그들의 태도가 진심이 아닐 때도 있죠. 하지만 선천적으로 행복해하고 만족하며 사는 듯 보이는 사람들도 분명 있다는 겁니다. 그에 반해 상태는 일상생활에서 오가는 일시적인 감정을 말합니다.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 불쾌한 말을 듣는 등 나쁜 감정을 품을 때도 있고, 아기가 첫 걸음을 떼는 모습을 보는 등 기쁜 감정을 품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일은 보통 그와 어울리는 감정을 촉발하는데 그런 감정은 왔다가 다시 가버립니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 감정이라 할 수 있죠. 도로에서 다른 운전자에게 불같이 화를 내다가도 라디오에서 나오는 이야기에 곧바로 웃음을 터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에 몰두할 기회를 잡지 못하는 바람에 화가 즉시 잊히는 경우인 거죠. 혹은 보다 심각한 무언가도 여기에 속합니다. 예를 들어 직업을 잃은 후에는 우울해질 수 있는데 이런 감정은 대체로 오래 머문 후에야 사라지죠. 어느 경우든 감정이 이렇게 오고 간다는 사실은 그것이 특성이 아닌 일시적인 상태임을 가리키는 겁니다. 따라서 때로는 특성과 상태를 구별하기가 불가능한 것으로 느껴질 때도 있지만 둘의 차이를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마음챙김은 자연스러운 알아차림의 상태에서 기꺼이 마음을 쉬면서 어떤 감정이 생기든 판단하려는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리하여 그 감정에 저항하지도 휩쓸리지도 않는 것을 말합니다. 명상은 당신이 그런 감정을 알아차리는 데 필요한 최상의 조건을 제공할 뿐입니다. 생각을 좋은 생각 또는 나쁜 생각으로 규정하지 않았듯이 우리는 감정도 좋은 감정 또는 나쁜 감정으로 규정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보통 의문을 품고 반박하죠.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어떻게 분노가 나쁜 감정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죠? 저는 조금 전에 누군가에게 고함을 질렀어요. 그것은 당연히 나쁜 거 아닌가요? 기분도 더럽다고요. 화가 나면 저는 폭발하고 싶어져요. 분노의 좋은 점이 대체 무엇인가요? 물론 분노의 결과는 완전히 다른 문제이며 자제력을 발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명상을 할 때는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이 도움이 되죠. 과거의 경험에 비추어 감정에 단순히 좋다 또는 나쁘다는 꼬리표를 붙이는 것보다는 감정 그 자체의 본질에 관심과 호기심을 갖는 개방적인 태도가 유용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긍정적인 감정은 열심히 쫓아다니고 부정적인 감정은 열심히 없애려 드는 오래된 태도에 머물게 되고 마니까요.
그러니 부드러운 호기심의 세계로 돌아가세요. 감정이 오갈 때 몸과 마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고 관찰하고 알아차리는 기법으로 말입니다. 여기에서 목적은 어떤 감정이 생기든 편안한 느낌을 유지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는 곧 도로 옆에 앉아 지나가는 감정을 지켜보며 유혹적으로 보인다고 해서 쫓아가지도 않고 위협적으로 보인다고 해서 달아나지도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생각이 떠오르지 못하게 막으려 애쓰지 말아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기법 역시 감정이 일어나지 못하게 막으려 애쓰는 것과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생각처럼 감정 또한 저절로 생겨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런 감정을 마주하는 방식, 즉 감정에 반응하는 방식입니다. 명상을 통해 감정에 접근할 때 감정에 보다 많은 중요성을 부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감정을 중시하는 대신 보다 능숙하게 관계를 맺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죠. 감정을 알아차리고 경험하고 인정하고 감정과 함께 살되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겁니다. 마음 챙김과 명상이 그 최고의 방법을 가르쳐 줄 겁니다. 세월이 흐르고 시야가 넓어지면 감정의 경험이 매우 다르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에는 이런저런 일이 일어나기 마련이니까요. 감정은 잘 다룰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서 경험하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감정과 관계를 맺는 방식이 결국 그 감정을 더욱 빨리 그리고 더 쉽게 내려놓을 수 있게 돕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